비행기를 경유 포함해서 열일곱 시간 정도 타고 스위스에 왔는데 비가 오네요. 체크인이 네 시인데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비어가지고 지금 뭐 좀 먹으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먹어보는 걸로. 이게 색깔이 이래서 뭔지 몰랐는데 먹으니까 엄청 맵고 핫소스 같은 느낌? 지금 보면은 짐 정리를 하나도 안 했어요. 일단 다 풀어 제끼고 대충 뿌려놓고 쿱이라는 곳에 가서 뭐 빵이랑 마실 거 이것저것 좀 샀습니다. 물이랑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거, 이건 빵이랑 초콜릿, 어, 맥주. 여기 따로 냉장고가 없는데 이게 냉장고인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가? 네, 이렇게 손 가져왔고 이런 식으로 밖에서 손으로 밀어서는 안 열리는데 여기서 밀어서는 나가고. 음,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구 분. 뭐 좀 먹고 나가야 되니까 어제 먹다 남긴 피자. 이 집이 지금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그냥 서서 대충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제 마트에서 산 뭐 레드불 블루 에디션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봐야지.
블루베리? 예, 포도는 아닌 것 같고 블루베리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냄새는 피자 냄새인가? 네, 피자 냄새. 냉장고가 없어서 못 나오는데 배탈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배탈 나면 어쩔 수 없고. 지금 밖에 비가 오고 바람이 계속 불어가지고 어디까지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가면 뭐 무슨 일이라도 생기지 않을까요? 어, 마스크를 안 쓰고 걸어 다니는 사람도 되게 많고 대신 버스나 실내에서는 다들 필수로 착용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차로 다 기다려주시네. 여기선 사람이 서 있으면 일단 차들이 멈춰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식자재 마트, 에너지 밀크, 카페인이 있나? 초코 맛은 엄청 약간 초코향 나는 에너지 드링크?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를 사면은 좌석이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무데나 앉고 가다 보면은 직원이 travel pass 큐알코드 찍으러 옵니다.
자, 여기는 룽게른이라는 곳인데 원래는 루체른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가는 길에 들리게 됐습니다. 뭐 내려가는 길은 가다 보면 있지 않을까. 친구들이 스위스 왔다니까 뭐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 한번 가보라던데 제가 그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어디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유명한 데 찾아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 겹치지 않을까. 룽게른 작은 마을에서 크게 뭐 한 건 없을 수 있지만 구경하면서 호수가 있는 작은 마을 뭐 이런 데는 어떤가 둘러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다시 루체른으로 가는 기차를 타기 위해 올라가고 있습니다.